나를 위해 떠나는 국내 여행, 힐링로드. 환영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을 흥미로운 여행지로 인도할 트래블메이트 송현주입니다. 오늘 아침 버스에 오르면서 십일월 중순의 온도를 몸소 실감했는데요. 날씨가 점점 추워져서 진짜 겨울이 훌쩍 다가온 것 같았습니다. 오늘 여행도 감기 걸리지 않게 조심해야 할 것 같네요. 저희 힐링로드 투어, 이제 구 회차 여행을 맞이했는데요. 오늘은 대한민국의 항구 중심지인 이곳으로 떠나볼까 합니다. 사실 오늘 여행할 이곳은 서울에서 멀리 떨어진 곳인데요. 대한민국 제이의 도시이자 제일의 무역항이라고 불리는 도시입니다. 어디인지 눈치채셨나요? 마린시티라고도 불리는 오늘의 여행지는 과연 어디일까요? 잠시 뒤에 찾아올게요. 함께 들어요. Sound of 부산. 마린시티의 매력이 물씬 느껴지는 이곳. 오늘의 여행지는 대한민국 대표 도시 부산광역시입니다. 부산은 해운대로 유명한 도시이기도 하죠. 영화 해운대, 부산행 등 부산을 배경으로 찍은 영화들도 많다 보니 더욱 익숙하게 느껴지는 도시인 것 같습니다. 저도 대학생이 되어서 처음 친구와 여행한 곳이 부산이라서 그런지 더 추억에 남는 국내 여행지인데요. 바다로 유명한 도시답게 해안가를 중심으로 여러 맛집과 관광지가 위치하기로 유명한 곳이기도 합니다.
대표적인 국내 여행지인 만큼 이곳에서 제대로 힐링하고 와야겠죠? 본격적인 여행 코스를 알려드리기 전에 먼저 이곳 부산과 어울리는 노래 한 곡을 들고 왔습니다. 꿀보이스와 달달한 멜로디로 돌아온 따끈따끈한 신곡, 바로 볼빨간 사춘기의 댄싱 카툰입니다. 이 노래는 마치 사랑에 관한 청춘 만화를 담은 것처럼 톡톡 튀고 발랄한 사운드와 가사가 매력적인 곡인데요. 특히나 저는 앨범 소개에 관한 구절이 눈에 띄었습니다. 영화 속 결말은 당신의 두 손에 꼭 쥐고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이 가장 찬란하게 빛나고 있으니까. 앨범명 Filmlet에 담긴 구절을 읽어보았는데요. 어떠신가요? 저는 모두가 단편 영화의 주인공처럼 살아간다는 말이 정말 와닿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여행을 가는 것도 저희의 영화 한 페이지를 꾸며나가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노래에 관한 이야기가 길어졌네요. 여러분도 이 노래 들으면서 활기차게 오늘 여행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여행 코스 소개해드려야겠죠? 당일치기로 구성된 오늘의 여행지는 흰여울 문화마을, 감천 문화마을, 그리고 광안리 해수욕장입니다. 목적지에 도착하기 전 오늘 소개해드린 부산 하면 떠오르는 노래, 볼빨간 사춘기의 댄싱 카툰 함께 듣고 올게요.
I'm dancing all the night. 미친 듯이 춤춰. 오늘은 널 잊을 거야. Drink so much right. 소다팝처럼 넌 달콤해서 취하지가 않아. 잘생기기는 했지. 키도 딱 적당하지. 안 좋아할 수 없는 거지. 날 쳐다보지 않지. 속상한 맘 알지. 나 미친 듯이 춤출 거야. Oh, I just want you tonight. And I just wanna fall in love with you, with you. 차가운 얼음같이 넌 뜨거운 얼같이. 네가 Lonely tonight. Stay up all night. 미친 듯이 춤춰. 오늘은 못 잊을 거야. Drink so much right. Sweet candy처럼 달콤해서 취하지가 않아. 날 쳐다보긴 했지. 넌 웃음 난 예쁘지. 안 좋아할 수 없는 거지. 넌 다가오지 않지. 속상한 맘 알지. 나 미친 듯이 춤출 거야. Oh, I just want you tonight. And I just wanna fall in love with you, with you. 차가운 얼음같이 넌 뜨거운 얼같이 네가 없는 lonely tonight. Baby, ooh, 너무 어지러워, ooh. 내게 기대버린 나 feel so high, feel so good. It's like dancing cartoon tonight. Dancing all the night. Drink so much right. 뜨거워진 것 같아. 미쳐버린 것 같아. 내일이 없는 완벽한 tonight. Oh, I just fall in love, right? And I just wanna kiss, baby, with you, with you. 뜨거워진 것 같아. 미쳐버린 것 같아. 내일이 없는 완벽한 tonight.
떠나볼까요? 오늘의 여행지. 이제 버스가 부산으로 진입하는 도로에 거의 다 와가는데요. 오늘 첫 번째로 들릴 장소는 흰여울 문화마을입니다. 해안가를 따라 걷는 산책로와 탁 트인 바다, 그리고 소규모로 이루어진 여러 카페로 유명한 이곳은 부산 관광지 하면 단연 떠오르는 감성 스팟이기도 한데요. 골목길을 따라 올라가 눈에 보이는 예쁜 카페에 앉아 바라보는 창밖 풍경이 그 자체로 힐링이라고 합니다.
저도 이곳에서 친구와 함께 여행 영상을 찍으며 추억을 남겼던 기억이 나네요. 여러분들도 흰여울 문화마을의 매력을 느끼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흰여울 문화마을과 함께 여행지로 유명한 이곳. 다음으로 들릴 장소는 감천 문화마을입니다. 부산의 대표적인 체험 마을이기도 한 이곳은 특히나 어린 왕자와 함께 형형색색의 마을 풍경을 배경으로 사진 찍는 곳이 유명하기도 한데요. 골목마다 볼 수 있는 이색적인 벽화와 함께 다양한 사진 스팟이 있어 특히나 데이트 코스로도 유명하다고 합니다. 교복을 입고 친구와 추억을 쌓을 수 있는 대여점도 있다고 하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두 마을을 다녀왔다면 본격적으로 부산의 바다를 즐길 시간이 필요한데요. 마지막으로 들릴 장소는 광안리 해수욕장입니다. 사실 이곳은 해운대와 더불어 대표적인 해수욕장이기도 한데요. 특히나 광안리 해수욕장을 내려다보며 야경을 즐길 수 있는 식당과 카페가 많다 보니 더욱 관광객들에게 사랑받는 여행지가 아닐까 합니다. 여러분도 광안리 해수욕장의 아름다운 모습을 눈에 가득 담고 오셨으면 좋겠네요. 벌써 첫 번째 장소에 도착을 한 것 같네요. 오늘 하루 이곳 부산에서 즐거운 여행 되시길 바랄게요. 그럼 이따가 다시 만나요. 고민은 잠시 이곳에 Starry Night. 오늘의 여행지 부산. 잘 둘러보고 오셨나요? 이곳 부산에서의 밤. 한 학우분께서 고민이 담긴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삼 학년에 재학 중인 한 학생입니다. 제 사연은 꽃과 관련되어 있는데요. 남자친구에게 꽃을 선물하기 위해 꽃집에 들렀다가 우연히 눈에 띄는 예쁜 노란색 장미를 발견했어요.
저는 그 꽃이 너무 예뻐서 한참을 바라보다가 결국 구매했고, 데이트를 하면서 남자친구에게 꽃을 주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남자친구가 얼마 뒤에 이 꽃을 선물한 의미가 뭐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검색해봤더니 시기, 질투, 완벽한 성취라고 떠서 당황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는 당황한 나머지 꽃이 너무 예뻐서 선물한 것일 뿐 의미에 연연하지 말라고 했지만 아무래도 신경이 쓰이네요. 남자친구의 기분을 좋게 해주려다가 오해만 만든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오늘은 꽃 선물과 관련된 학우님의 사연 읽어봤는데요. 저도 사실 꽃을 살 때 항상 꽃말을 찾아보고 사게 되더라고요. 학우님처럼 노란 장미와 까탈레나 장미를 헷갈린 적도 있는데 다행히 영원한 사랑을 의미하는 까탈레나를 구입해서 무사히 들고 갔던 기억이 나네요. 꽃말 때문에 많이 당황하셨을 것 같은데요. 남자친구분이 혹시라도 꽃말 때문에 속상해하고 있는 것 같으시다면 까탈레나 장미를 주시면서 이 꽃과 너무 비슷해서 헷갈렸다고 다시 한번 사랑 표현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벌써 저녁 시간이 다 되었는데요. 오늘은 부산의 대표 음식, 밀면과 부산 어묵을 준비해 놓았습니다. 그럼 맛있는 저녁 식사 되세요. 나를 위해 떠나는 국내 여행, 힐링로드. 부산의 맛있는 저녁 한상 어떠셨나요? 오늘 준비해드린 식사가 만족스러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대표 마린시티, 부산으로 떠나보았는데요. 오늘 여행 어떠셨나요? 이곳 부산에서 즐거운 추억 보내셨기를 바라면서 오늘 여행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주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트래블 메이트 송현주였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나를 위해 떠나는 국내 여행, 힐링로드. 지금까지 제작의 최지영, 기술의 유동재, 진행의 송현주였습니다.